사이드 플랭크, 좀 더 강도 높은 코어 운동 중 하나입니다. 사이드 플랭크는 골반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외복사근, 내복사근, 요방형근 등을 강화시켜서 더욱 안정적으로 허리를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. 무릎을 펴고 몸통과 다리를 일자로 만들어준 후 그대로 올려줍니다. 머리도 몸통, 다리와 일자를 유지해주세요. 팔이 어깨보다 높게 올라간 상태에서 사이드 플랭크를 하게 된다면 어깨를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